부인했다.
우리나라가 압축 성장을 하다 보니까 많은 기업과 금융기관들이 너무 빨리, 너무 크게 컸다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제대로 그것을 감시할 수 있는, 그리고 운영할 수 있는 사회적인 체제가 갖춰지지 않다 보니까 비리를 주도한 사람들이 결국 그것을 인수하면서 우리나라 경제를 이렇게 혼탁하게 만들었다. 또 그리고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결국 그 고속성장의 빚은 하나의 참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축은행 사태가 어, 뭐 김찬경 회장이 저축은행 사태를 대변한, 대표하는 아이콘이라면, 아, 이 저축은행 사태는 뭐 말 그대로 그러니까 지켜야 할 원칙을 지키지 않고 앞뒤 가리지 않고 무조건 돈만 많이 벌면 된다. 그 정신없이 뛰어가고 있는 우리 사회의 자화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삼십여 년 전 가짜 서울법대생을 사칭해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한 청년. 삼십여 년 후 그는 수많은 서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밀항을 시도하다가 잡힌 금융기관의 씨이오로 돌아왔다. 삼십 년 동안 누구도 그를 막지 않았고 심지어 많은 이들이 대가를 받으며 그의 욕망을 묵인했다.
미래가족 여러분, 경주의 출발을 알리는 총소리는 이미 오래전에 났습니다. 우리가 달리는 길에 장애물이 나타나고 포기를 생각나게 해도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먹고 불의 전차가 되어 앞으로 앞으로 달려나갑시다. 칠월 이십육일 오늘과 내일 이십칠일 이틀간 미래가족 여러분이 심기일전의 마음으로 재충전해서 추운 겨울엔 다 같이 웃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그는 현재 재판을 기다리고 있다. 그에 대한 판결은 그를 막지 못하고 심지어 그를 키워온 우리 사회에 대한 판결일 것이다.